찬송가 사백삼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기쁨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평안 있네. 주 안에 살자. 불안이 연기처럼 스며들어도 주 안에 사는 마음 기쁨 넘치네. 주 안에 사랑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소망 있네. 주 안에 살자. 검푸른 성난파도 밀어 덮쳐도 주 안에 사는 마음 평화 넘치네. 주 안에 영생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천국 있네. 주 안에 살자. 불길이 지옥처럼 솟아올라도 주 안에 사는 마음 생명 넘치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안에 머물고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 때 우리 안에 참 소망과 생명과 기쁨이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고요.
우리 금성교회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소망을 전하는 교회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고, 또 어려운 일 당한 성도님들, 또 환우분들을 위해서, 또 예배처소 이전을 위해서, 또 수시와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 취업준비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 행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반도의 평화와 경제 회복을 위해서, 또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나라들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의 품으로 불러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주님 아버지, 저희들을 감싸 안아 주시고 주님 품에 머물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과 하나님 생명과 평화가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는 모든 불안과 두려움들과 하나님 아버지 어둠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빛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아버지 개입하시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능력과 그 은총을 경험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 생명들을 받아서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붙듭니다. 의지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금성교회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과 소망을 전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금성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하나님 성도님들을 품어주시고 평강을 내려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셔서 우리 금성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을 보시기에 하나님 좋은 하나님 아버지 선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일 당한 성도님들 계십니다. 하나님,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루만지시고 그 환부에 손을 대어 주셔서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병상에서 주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 만나 주시고 회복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가정 가운데 평강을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예배처소 이전 가정의 모든 하나님 아버지 과정 가정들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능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수능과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꿈과 비전을 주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주님을 붙들 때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지혜와 능력으로 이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주 행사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반도의 평화를 내려주시고 모든 분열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이 땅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나라들 하나님 아버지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평화를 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곳에서 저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아버지 교회들에게 평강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 안에 머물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님과 연결되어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과 능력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기쁨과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참 만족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다른 것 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아무것도 줄 수 없는 허무한 것들 붙잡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소망이요 구원이신 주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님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지금 여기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이 땅의 희망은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여기 이곳에 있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십이 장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곡식단 사이에 횃불을 갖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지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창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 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예, 오늘 스가랴서는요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하는 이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어, 구 장부터 십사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예, 구 장부터 십일 장, 십일 장, 십이 장부터 십사 장 이렇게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요. 구 장부터 십일 장에서는 참 목자이신 메시아가 와서 이스라엘을 통치할 거다라고 예언하고 있고, 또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예루살렘 도성에 대한 회복에 대해서 하나님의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죠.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경고의 말씀이라고 하면 흔히 하나님의 이제 심판을 생각하게 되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십이 장에는 심판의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 모든 말씀들이 거의 다 희망을 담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근데 왜 경고의 말씀이라고 했을까? 여러분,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지금 모든 것이 막혀 있는 상태죠. 성전 건축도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공동체 회복도 더디고 모든 것이 막막한 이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 절망과 체념 가운데 있었겠죠. 그렇게 애를 썼는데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 이러다가 정말 우리 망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더 이상 뭘 할 수 있겠어? 예, 이런 마음 상태였겠죠. 이런 이들에게 하나님이 스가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부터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거야. 상황은 역전될 거야. 모든 것이 변하게 될 거야. 그러니 이제 그만 정신 차리고 일어나라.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너희가 해야 할 일들을 해. 이렇게 주저앉아 있으면 너희들은 결코 새 역사를 맞이할 수 없어. 다시 시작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희망의 메시지인 동시에 절망과 체념 속에 잠자고 있는 이들을 깨우는 일종의 경고의 말씀인 겁니다. 심판을 경고하는 말씀이 아니라 영혼을 깨우는 알람과 같은 말씀인 거죠. 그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깨우시는 희망의 메시지는 무엇인가? 일단 일 절 말씀 보면요, 희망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이 하늘과 땅과 사람을 지으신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거죠. 이 말인즉슨 하나님께서 희망의 예언을 이뤄가시는 주관자라는 겁니다. 태초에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제부터 유대 공동체 가운데 새로운 역사를 이루실 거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소망의 근거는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희망 되신다는 거죠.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세운 계획, 자기가 하고 있는 일, 그리고 가지고 있는 뭐 부동산, 주식, 맺고 있는 인간관계, 이런 것들에 희망을 걸고 살죠. 제가 지난주 금요 심야기도회 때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것들은 결국 다 사라질 것들이라고 말씀드렸죠. 다 무로 돌아갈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줄 수 있는 건 허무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야말로 헛되고 헛된 것들이죠. 여러분, 이 허무한 것들은 우리에게 아무런 희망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 뿐이에요. 손에 쥐고 있는 그것이 사라질까봐 불안해하는 거죠. 사라지면 또 어떤 것을 다시 희망으로 붙잡아야 할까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 것들을 붙들면, 세상 것들을 희망으로 삼으면요, 우리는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 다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희망은요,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육십이 편에서 시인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의 희망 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희망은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시고 주관자 되시기 때문에 그렇죠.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고 세상의 바탕이시고 기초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은요 거짓되거나 허황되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희망은요 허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은 진실됩니다. 왜냐? 하나님이 그 희망을 직접 이뤄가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은요 늘 현실이 됩니다. 반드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을 품고 살면 우리의 삶은 늘 풍요롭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늘 기쁘고 평안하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영원한 희망 되신 하나님, 우리의 희망의 근거이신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생명과 평화와 기쁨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이어서 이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본격적으로 희망의 예언을 이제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일단 이스라엘 주변의 적들로부터 보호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적들이 예루살렘을 건들면 그 적들이 도리어 망하게 될 거라고, 무너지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 절 말씀 보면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는 잔이 되게 하리라 말씀하시고, 삼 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할 것이다. 그것을 드는 자는 크게 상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 보면 되게 재밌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올 때 하나님께서 그들이 탄 말을 놀라게 하고 말탄 자들을 미치게 하고 그들의 눈을 멀게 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하게, 아예 예루살렘 근처로도 오지 못하게 막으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구 절 말씀이 이걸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구 절 말씀 보시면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정리하면 주변 나라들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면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 하나님이 부르신 백성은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해를 받지 않아요. 여러분, 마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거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단순히 육체의 해를 입지 않는다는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우리의 영혼은 해를 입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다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진짜 나, 참 나는 절대로 해를 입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누구도 우리의 영혼을 건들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는요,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을 지키십니다. 고난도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해요. 죽음도 우리를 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한 우리는 영원히 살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믿으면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지킬 필요가 없어요. 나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누가 나를 해할까봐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복수하지 않아도 돼요. 왜요? 하나님이 알아서 지켜주시고 우리를 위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알아서 처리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고 굳게 믿으면 우리의 마음은 늘 평온하죠. 누구를 두려워하거나 미워하지 않습니다. 늘 담대해요. 삶의 여유가 넘칩니다. 누구나 품어줄 수 있어요. 한마디로 우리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믿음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생명과 기쁨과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삶을 주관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해하려는 외부의 세력들을 정리하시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내부에 있는 죄들도 다 정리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 십 절 말씀 보시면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새번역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번역을 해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구하는 영과 용서를 비는 영을 부어주겠다. 한마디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의 눈물을 흘릴 거라고, 애통해야 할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십 절 말씀 보면 그들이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말, 우리말 성경은요, 이것을 이렇게 번역을 해요. 그들은 그들이 찔러서 상처 입은 나를 보고 슬피 울 것이다. 나를 보고 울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나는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들의 죄로 인해서 눈물을 흘리시는, 피 흘리시는 하나님을 보고 함께 슬퍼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신들의 죄로 인해서 가슴 아파 우시는 하나님을 보고 눈물 흘리게 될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한 죄들을 회개하게 될 거라는 거죠. 여러분, 십사 절부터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 모든 백성들이 회개하게 될 거다라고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백성들을 회개시키려고 하시는 걸까? 여러분, 희망의 씨앗, 희망의 말씀은요, 깨끗한 밭에서만, 정결한 마음 가운데에서만 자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마음에 돌 같은 죄와 어둠이 가득한데 어떻게 희망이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도 직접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땅에 떨어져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될 거다. 마음의 잡석이 가득하고 가시덤불로 덮여 있으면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때, 희망의 일을 시작하실 때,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정화시키는 작업을 먼저 하시는 겁니다. 회개의 영을 부어서 죄의 쓴뿌리들을 다 뽑아내시는 거죠. 희망을 심고 키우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밭을 다 갈아엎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성령 안에 머물게 되면 성령께서 진리의 빛을 비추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드러내시고 주님이 흘리신 그 눈물과 피로 우리의 영혼을 깨끗이 닦아주시고 정화시켜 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깨끗해진 마음에 희망의 말씀을 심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게 하실 거예요. 하늘의 기쁨과 생명과 평화로 우리의 삶을 풍성히 채워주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은총이 주님 안에 머물며 회개하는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오늘 하루의 삶을 위해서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희망의 근거 되신 하나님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